Hi guys, these are all your gift. 라이즈 엔시티 위시 투어 시즌 그리팅과 크래비티 앨범 엔하이픈 제이 생일 굿즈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투어스 시그 받아가는 분들한테는 이제 또 신유랑 도훈이 요아정에서 받은 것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 조건이 있다. 잘 읽으셔라. 투어스 시그에서는 디지털 코드가 입력된 약간 뭐 키링스러운 게 있어요. 그것과 캘린더와 스케줄러는 제외된다. 라이즈 시그에서도 다이어리가 제외된다. 엔시티 위시에서도 다이어리가 제외된다. 너무 다 써버려가지고 쓰던 걸 줄 수는 없으니까 제외를 시켰고, 인스타그램, 틱톡, 유튜브 모든 플랫폼에서 진행하고 당첨자는 플랫폼 구분 없이 랜덤으로 돌릴 거고요. 댓글에 그냥 뭐든 남기세요. 뭐 정성스럽게 내가 이것이 필요한 이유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좋은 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팔로우, 좋아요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또 탈덕하는 거 아니고 그냥 들고 가서 예뻐해 주실 분을 찾는 거고, 단 일주일, 일주일 뒤에 당첨자 발표할 거고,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, 설명란에 놔둘 테니까 반드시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반드시 읽으세요.
라이즈 엔위시 투어스 엔하이픈 굿즈 드림 잘 읽어보고 참여하세요 플리즈. ください.